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겠다. 아주 귀한 거잖아요. 1년 안에 쫓아낼 수도 있지만 안 쫓아내 주는 거는 너희가 그 땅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여러분, 뭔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자기 보고 내가 그 많은 것을, 큰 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 깨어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은 출애굽기 23장 33절에 봅니다. 그들이 내 땅에 머물면 왜 하나님이 쫓아내야 되느냐 이거죠. 왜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이런 사람을 쫓아내는 이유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너의 땅에 머무르지 못하게 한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너가 그 신들을 섬기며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우상 섬기는 사람하고 같이 하면은 그만 우상에게 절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나쁜 사람하고 같이 가면 자기도 모르게 닮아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결혼도 보면은 잘해야 되는데, 왜 믿음이 있는 아이들, 청년들하고 해야 그 믿음의 가정 되는데 믿음 없는 사람하고 하면 없는 사람 쪽으로 가버려요. 대단히 중요한 거죠. 사람이 악인과 함께 있으면 그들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있는 이방인들을 철저하게 쫓아내라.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 혼인도 하지 말고 교제도 하지 말라. 그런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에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런데 많은 여인을 둠으로 해서 말년에 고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버렸죠. 또 삼손 보세요. 하나님이 힘을 줘가지고 이스라엘의 보호자 사사로 그냥 대단한 사람이 됐는데 고만 블레셋 여인하고 연애하다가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깎지 말라는 머리 싹 깎아가지고 끌려가가지고 눈알 빠지게 되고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나요? 또 보세요. 이스라엘 왕인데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나라 왕 아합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가지고 바알을 막 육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나 선지자들이 엄청 수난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세벨을 심판을 하는데 왕상 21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에게 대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이 장사도 못 지내는 거예요. 왜? 개들이 뜯는 시체가 돼요. 누가 장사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섬기는 에스더를 만난 아하수에로의 왕을 보면은 그 권력이 선하게 사용되고 하나님 기뻐하게 사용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만으로 인하여 죽을 상황에 놓였을 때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안겨주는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하고 함께 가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영육간에 잘 되게 한다는 사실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잘 속해 있다고 하면서도 나중에 사탄이 들어가면 예수님의 제자들 가룟 유다 보세요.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가룟 유다가 생겼나요? 바울 사도가 능력이 없어서 배신자가 생겼나요? 그건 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 나중에 가서 자기 나름대로 최상의 결정이라고 해서 이왕 예수님 십자가 질 거 내가 팔아가지고 은 30냥 챙기겠다고 하는 머리 돌아가가지고 팔았는데 은 30냥도 못 쓰고 그냥 목매 자살해 죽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변함없이 하나님 사랑하며 삽시다. 아멘. 그런데 성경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는 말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사상을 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악인의 사상, 죄인의 길에 서지 않은, 불신앙의 길에 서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한 해 동안 전반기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을 잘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어야 돼요. 요한복음 8장에 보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요. 아들이 됐어요. 그러므로 아들은 너희를 자유케 하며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오늘 예수 잘 믿고 참된 자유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환경이나 어디 종노릇 하지 말고 다 자유하면서 행복을 노래하는 복 있는 분들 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에 하루 새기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오늘 현충의 달 6월을 마지막 보내면서 다시 한번 나라 사랑하고 다시 한번 가족 사랑하고 은혜를 알고 열심히 살고 감사하며 행복을 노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사랑해 주시고 우리 선교사들 사랑해 주시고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함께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